안녕하세요, 성도 여러분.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모여서 예배하기는 힘든 상황이지만 우리는 믿음을 지키며 신앙생활을 지속해야 합니다. 오늘은 믿음과 관련된 목양 칼럼을 보내드립니다. 우리는 어떠한 방법으로 믿음 생활을 해나가야 할까요? 첫째, 하나님을 믿어야 합니다. 어떤 하나님을 믿어야 할까요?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분입니다. 창조의 하나님을 믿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을 만드셨습니다. 기적을 행하시는 하나님을 믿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사람이 할 수 없는 일을 하십니다. 치료를 행하시는 하나님을 믿어야 합니다. 창조주는 모든 것을 고치는 능력이 있습니다. 둘째, 예수님을 믿어야 합니다. 어떤 예수님을 믿어야 할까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인 것, 예수님이 죄가 없는 분이라는 것, 그리고 죄는 없지만 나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을 믿어야 합니다. 또한 예수님이 나의 구원자임을 믿어야 합니다. 나의 죄와 사망과 마귀에서 구원해 주심을 믿는 것이죠. 그리고 예수님이 죽음의 권세를 이기고 부활한 것과 그런 예수님이 세상에 다시 오심을 믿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을 믿는 자들을 천국으로 데려가심도 믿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하나님이 하신 모든 것을 믿는다는 의미입니다. 믿음으로 산다는 말은 모든 것을 하신 하나님을 내 인생의 주인으로 모시고 산다는 것이며, 예수님이 구원자인 것을 믿는다는 말은 나에게 생명과 구원과 복을 주시는 예수님을 내 인생의 주인으로 모시고 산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나라, 예수님의 나라가 있다는 것을 믿는 것이 믿음입니다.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을 믿으며 산다는 말입니다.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은 변하고 없어지는 날이 오지만 하나님은 영원하고 하나님의 나라도 영원합니다. 영원한 하나님과 그의 나라를 믿고 사는 것이 바로 믿음으로 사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살았던 사람들이 고난을 받아도 믿음을 버리지 않는 이유는 바로 영원한 하나님과 그의 나라를 믿었기 때문입니다. 믿음의 선진들이 고난을 받았음에도 믿음의 길을 갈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역사의 흥망성쇠를 주관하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지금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갖고 살아야 합니다. 우리의 믿음을 방해하는 많은 일들이 있지만 그래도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살아야 합니다. 오늘도 나에게 생명과 구원과 복을 주는 하나님을 믿으며 살아야 합니다. 내 말이 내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오늘의 목양 칼럼이었습니다.